어느 날 한 소년이 바닷가에서 부상당한 돌고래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돌고래는 여러 개의 밧줄로 심하게 엉켜 있었죠. 소년은 즉시 달려가 조심스럽게 밧줄을 자르기 시작했습니다. 밧줄을 자를 때마다 돌고래는 고통스럽게 울었지만 소년은 계속 부드럽게 달래주었죠. 마침내 마지막 매듭이 풀렸을 때 돌고래는 휘파람 소리를 냈습니다. 마치 고맙다고 말하는 것 같았죠. 돌고래의 몸은 깊은 상처로 뒤덮여 있었고 소년은 즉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렇게 돌고래를 근처 수족관으로 데려갔죠. 며칠 후 소년은 학교를 마치고 돌고래를 보기 위해 수족관에 몰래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펠리컨이 소년을 쪼았고 결국 들키고 말았죠. 조련사가 소년을 내쫓으려는 순간 돌고래가 크게 휘파람을 불었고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돌고래가 작은 친구를 알아본 겁니다. 조련사는 미소를 지으며 둘을 만나게 해줬죠. 하지만 이제 돌고래에게는 꼬리가 없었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꼬리를 잘라내야 했던 거죠. 돌고래는 먹이도 먹지 않고 있었습니다. 소년은 입에 고무 젖꼭지를 물고 먹는 방법을 보여줬습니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돌고래가 처음으로 입을 열고 먹이를 먹었죠. 몇 주가 지나자 돌고래는 다시 헤엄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폭풍이 몰아쳐 해양병원이 파괴되고 말았죠. 원장은 병원을 수리할 여력이 없어 수족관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수족관 측은 부상당한 돌고래를 받아들이길 거부했습니다. 짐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과연 돌고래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